강서구청장 보궐선거 후보군은 여당인 국민의힘보다 야당 출신이 더 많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 진보당 등의 후보군은 이어서 서주헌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지방선거에서 12년 만에 강서구청장 자리를 빼앗긴 더불어민주당. 벌써부터 전현직 서울시 의원들의 경쟁이 치열합니다. 가나다 순으로 먼저 경만선 전 시의원, 10대 서울시 의회에서 활동했고 민주당 서울시당 교육특별위원장도 역임한 바 있습니다. 다음은 김경 현 시의원입니다.
되게 제가 선거하면서도 보면서 좀 심장이 뛰었는데 정말 여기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
10대와 11대 재선 서울시 의원으로 한양여자대학교 정교수의 이력을 갖고 있습니다.
젊으신 마찬가지고요. 일단 오늘.
김용연 전 시의원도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10대 서울시 의회에서 활동했고 시민참여광장 고문을 맡고 있습니다. 장상기 전 시의원도 후보군에 포함됩니다. 10대 서울시 의원을 지내다 지난 지방선거에서 강서구청장에 도전했던 인물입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는 현직 구의원도 출마가 점쳐집니다. 5대와 8대에 이어 9대 강서구 의원으로 활동 중인 최동철 강서구 의장입니다. 이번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거대 양당의 대결이었던 지난 지방선거와 달리 소수정당에서도 존재감을 드러낼 전망입니다. 정의당에서는 권수정 현 강서구 위원장의 출마가 예상됩니다. 10대 서울시 의원 출신으로 지난 지방선거 서울시장 후보로 나섰던 경력이 있습니다.
근데 예를 들면은 어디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들 많으시거든요.
진보당에서도 후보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전 21대 민중당 강서병 국회의원 후보였던 권혜인 한의사, 지난 지방선거에서 구의원에 출마했던 이미선 현 강서양천 위원장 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많이 이렇게 관련 조정을 어떻게 하는지 얘기를 많이 해드려요. 왜냐하면 평소 어렵지 않겠죠. 그래도 어쨌든 지금 서울 지역에서는 어쨌든 5인 선거구가 특히.
BTV 뉴스 서주원입니다.